물결을 가르는 괴물 같은 존재, 바로 2026년 형 ROKS 더 그레이트 아쿠아 킹 보트입니다. 오늘은 이 보트의 외관, 성능, 그리고 가격까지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자, 이제 시작합니다. 2026년 대한민국 해양 기술의 자존심이라고 불리는 ROKS가 또 한 번 대형 혁신을 터뜨렸습니다. 이름부터 강렬하죠. 더 그레이트 아쿠아 킹. 바다 위의 왕이라는 이름에 걸맞게 디자인부터 존재감이 압도적입니다. 먼저 외관부터 볼까요? 아쿠아 킹은 전체 길이 약 82m, 폭 15m로 대형 요트급 크기를 자랑합니다. 하지만 단순히 크기만으로 압도하는 게 아닙니다. 유려한 곡선과 공격적인 라인이 조화를 이루며 마치 바다 위를 달리는 스포츠카처럼 느껴집니다. 2026년형은 새로운 blue silver 투톤 컬러로 출시되었는데 이 색상은 햇빛에 따라 톤이 달라지는 liquid reflection 코팅을 사용합니다. 마치 물결이 반사되는 듯한 시각적 효과를 주어 보는 사람마다 감탄을 자아내게 하죠. 전면부를 보면 상징적인 ROKS의 삼각 헤드램프 디자인이 유지되면서도 좀 더 얇고 날카롭게 변했습니다. 최신 LED 라인 기술이 적용돼 밤바다에서도 강렬한 존재감을 드러냅니다. 중앙에는 대형 공기 흡입구가 자리하고 있는데 이는 단순한 디자인 요소가 아니라 실제 냉각 효율을 30% 높이는 기능적 설계라고 합니다. 측면 라인은 완벽한 유선형으로 항력 저감을 위해 항공역학 기술을 접목했습니다. ROKS는 이번 모델에서 hydro slide body라는 신소재를 사용했는데 이 덕분에 속도와 연비가 동시에 향상되었습니다. 또 수면과의 마찰을 최소화하여 파도 위에서도 부드럽게 미끄러지는 듯한 주행이 가능합니다. 후면부는 정말 예술입니다. 듀얼 제트 추진 장치가 노출된 형태로 설계되어 마치 전투기 엔진처럼 보입니다. 두 개의 추진기에서 나오는 물살은 시각적으로도 강렬한 인상을 주죠. 여기에 LED light bar가 통합되어 있어 야간 항해 시 선체 전체가 은은하게 빛나며 아쿠아킹이라는 이름에 걸맞은 위엄을 뽐냅니다. 실내는 외관 못지않게 화려합니다. ROKS는 이번에 하이퍼 럭셔리 마린 인테리어를 도입했습니다. 최고급 천연 가죽 시트, 티타늄 프레임, 그리고 인공지능 기반 조종 시스템까지 탑재되었죠. 조타석은 full 디지털 인터페이스로 음성 명령과 제스처 컨트롤이 모두 가능합니다. 탑승 인원은 최대 20명이며 VIP 라운지, sunbed zone, 미니바, 심지어 자율항해 모드까지 지원합니다. 이 모든 것이 하나의 스마트 패널로 제어됩니다. 터치 한 번으로 조명, 온도, 음악, 항로까지 설정할 수 있습니다. 이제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실 부분이죠. 바로 가격입니다. 2026 ROKS 더 그레이트 아쿠아 킹의 기본 가격은 약 120억 원, 풀 옵션 기준으로는 최대 160억 원까지 올라갑니다. 고급 요트 시장에서도 상당히 높은 가격대지만 ROKS는 단순한 보트를 넘어 하나의 움직이는 예술작품을 만든 셈입니다.
연비 성능도 눈에 띄게 좋아졌습니다. 하이브리드 제트 시스템이 적용되어 기존 모델보다 연료 효율이 약 25% 향상되었고 친환경 해양 기준을 완벽히 충족합니다. 또한 인공지능 항로 조정 시스템은 실시간으로 파도의 세기와 바람 방향을 감지해 최적의 속도와 각도를 자동 조정합니다. 요약하자면 더 그레이트 아쿠아 킹은 단순한 보트가 아닙니다. 그것은 바다 위에서 기술과 예술, 속도와 럭셔리의 완벽한 균형을 이룬 하나의 걸작입니다. ROKS는 이번 모델로 글로벌 럭셔리 보트 시장에서도 강력한 존재감을 과시하고 있습니다. 특히 유럽과 중동 시장에서 사전 주문이 폭주하고 있다고 하네요. 그만큼 세계가 주목하고 있는 대한민국 해양 기술의 결정체입니다. 바다 위의 왕, 2026 ROKS 더 그레이트 아쿠아 킹. 그 이름만으로도 이미 전설이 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눌러주시고요. 다음 리뷰에서는 ROKS 위 또 다른 신형 모델 더 그레이트 썬더 스피릿 위 실내 디자인을 집중 분석해보겠습니다. 지금까지 여러분과 함께한 바다 위의 리뷰 감사합니다. 원하신다면 제가 이 영상용으로 clickbait 설명문, 상위 10개 유튜브 제목, 50개 trending 검색 키워드, 콤마 형식, 10개 인기 해시태그 도 바로 만들어드릴 수 있습니다. 그 부분도 같이 만들어드릴까요?